한시백일장에서 고선위원장이신 현암소병돈 선생님께서 고선평을 해주시겠습니다. 네, 소병돈 선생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소병돈입니다. 오늘 그 열일곱 번째 충주 한시백일장의 시상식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오월 달에 전국에서 이백오십팔 수가 모여서 그 보선을 했고 오늘 그 영광의 시상식을 갖게 되는데요. 우리나라의 일 년을 지나다 보면 백일장이 오륙십 개 정도의 백일장이 있습니다. 그 오륙십 개 정도의 그 이제 백일장이 있는데, 열일곱 번째 지금 오늘 시상식을 하는 이 충주 백일장은 전국 각처에서 물론 다른 백일장도 그렇지만 이제 시들이 많이 오고 그러는데요. 어, 수상작들을 보면 시법에는 거의 완결된 사람들이 시상을 한다. 이거를 좀, 에, 보시면서 수상작을 보시면서 시법은 완결이 된 사람들이 그 여기서는 이제 시상을 하고 또, 어, 그, 어, 글을 받아서 일 차에 예선을 할 때 우리가 흔히 보는, 에, 이제 한시는 유림, 유리라고 그러는 게 오름과 내림, 오름, 내림이 이제 유리인데 이게 노래이기 때문에 이제 그것, 그 다음에 글자가 겹치는 척자, 그 다음에 서로, 에, 대가 맞지 않는 부대, 이런 것을 이제, 에, 일 차에서 고르고 이 차에서 이제 수상작을 가리게 되는데요. 에, 충주백일장이 지금 오늘 열일곱 번째 시상을 맞이하는데, 에, 충주백일장은 아까 말씀드린 전국의 오륙십 개의 백일장과 다르게 매년에 새로운 시제, 그 다음에 매년에 또 새로운 형식의 시를 요구하기 때문에 그래서, 에, 다른 곳에 기타 백일장과는 좀 다르게 판에 박힌 그런 모습을 닮게 하고자 해서 열일곱 번째까지 왔습니다. 오늘, 에, 글씨도 있고 이제 각도 있는데 이렇게 늘 바라고 하는 것은 서각을 출품하신 선생님들은 늘 자필자각, 그 다음에 자필자각을 넘어서 자음자각을 하시면 더 좋겠다. 자필자각은 내가 쓰고 내가 새기고, 자음자각은 내가 시를 지-, 지어서 읊고 또 내가 새기고 하면 오늘의 여기 있는 이 기쁨보다 더 그 몇 배 이상이 되는 기쁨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, 오늘 그, 예, 예, 대구, 서울, 그 다음에 예, 충남 청양, 어, 그 다음에 또 모든 그 수상을 때문에 와주신 수상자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, 내년에는 아마 올해 이백오십팔 수보다 더 많은 한 사백여 수에 가까운 시가 충주백일장에 와서 내년에 이 시상식에는 오늘보다 좀 더 윤택하고 좀 더 성황이 되기를 여러분들께 간절히 부탁드리면서 고선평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